다음으로 생존석에 앉게 될 주인공의 순위는 13위입니다.
아, 힘들다. 너무 힘들다 오늘.
아, 준민이 형 제발.
13위 참가자는요, 귀여운 귀여운 반려동물이 있습니다.
아, 슈가하이다.
저희는 키워줄 집사님을 찾고 있는 냥냥 줍줍입니다.
귀여운 반려동물.
아, 상현이 고양이 있지 않아? 고양이 키우지 않나?
아, 그래요?
어.
형 있어요?
상현일 것 같아 근데.
고양이?
고양이 강아지 다 있어.
나 두 마리 있어 집에.
그리고 보이즈2플래닛에서 헤어 컬러를 바꾼 적이 있습니다.
없습니다.
그럼 형이 아닌 거 아니에요?
제발 준민이 형 진짜 멀어져. 제발.
아, 나 아닌 것 같아. 나 아닌 것 같아요.
사토 형도 있어요, 사토.
그걸 사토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스타 크리에이터의 선택을 받아 생존하게 된 13위 생존자는 바로
김준민 go go go.
준민이 형 아니면 사토 형이다.
김준민입니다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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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준민아, 와.
축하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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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거야. 야, 준민, 와, 대박이다.
플래닛 캠프에서 단 한 번의 지각도 없는 성실한 모습이 공개돼 눈길을 끌었죠.
준민이 형은 이제 알면 알수록 참 진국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김준민 참가자의 파이널 진출은 그동안의 시간이 만든 결실 같네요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아, 다행이다.
둘이 또 붙어있네, 동규 형이랑 준민이 형.
예, 정말 가고 싶었던 파이널로 마지막 무대 한 번 더 할 수 있게 도와주신 먼저 스타 크리에이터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동규가 사실 같이 있는 시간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 힘들 때 의지할 수 있게 뭔가 어깨를 내줘서 너무 고맙고 마지막 무대도 이렇게 같이 함께 하게 된다면 정말 멋진 무대 한 번 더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
멋있다.
이거지.
진짜 해냈다. 해냈다 진짜. 미쳤다.
너무 떨렸다.
아, 꿈만 같네.
그니까. 나란히 앉아.
그러니까.